오늘은 거북이의 특별한 감각, 바로 시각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거북이가 색맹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은 사람보다 훨씬 더 많은 색을 볼 수 있답니다. 특히 거북이는 자외선을 볼 수 있어요. 자외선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빛인데 거북이들은 이 자외선을 이용해 먹이를 찾고 짝을 구별하는 등 다양한 정보를 얻습니다. 또한 거북이의 눈은 움직임을 감지하는 능력이 매우 뛰어나요. 육식 동물은 먹이를, 초식 동물은 포식자를 재빨리 알아차려야 하기 때문이죠. 그들의 눈은 마치 초고속 카메라처럼 미세한 움직임도 놓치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신 정지된 물체를 자세히 보는 능력은 사람보다 떨어진답니다. 그러면 잠깐 인간의 시력과 거북이의 시력 차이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시야와 거북이의 시야는 다음과 같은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의 시야, 삼색 시각. 인간의 눈에는 빛의 세 가지 기본 색상인 빨강, 초록, 파랑을 감지하는 원추세포가 있어 이를 바탕으로 다양한 색을 인식합니다. 반면 거북이는 네 번째 원추세포가 있어 자외선 영역까지 볼 수 있습니다. 이를 사색 시각이라고 하며 인간이 볼 수 없는 더 넓은 스펙트럼의 색상을 인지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인간은 정면을 중심으로 초점을 맞추는 중심 시야가 발달해 있어 세밀한 것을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반면 거북이의 경우 눈이 머리의 측면에 위치하여 시야각이 인간보다 훨씬 넓습니다. 넓은 시야를 확보하는 대신 중심 초점이 인간만큼 선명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신기한 사실. 거북이에게는 세 번째 눈꺼풀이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순막이라고 불리는 이 투명한 막은 눈을 보호하고 촉촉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물안경을 낀 것처럼 이 막 덕분에 물속에서도 깨끗하게 볼 수 있어요. 땅 위와 물속을 오가는 거북이에게 꼭 필요한 특별한 눈꺼풀인 셈이죠. 오늘은 우리 거북이의 신비한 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거북이의 또 다른 감각, 청각에 대해 파헤쳐 볼게요. 과연 거북이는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